안녕하세요, 이우아여사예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고민, 바로 반찬통에서 나는 김치와 음식물 냄새를 쉽게 제거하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김치와 다양한 반찬들 맛있지만 그 냄새는 정말 골치 아프죠. 특히 냉장고에 오래 두면 그 냄새가 더 심해지는데요. 반찬통에서 나는 냄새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다들 많이 알고 있는 식초로 제거하는 방법이에요. 식초의 강한 산성 덕분에 반찬통 냄새를 중화시켜 주는데요. 식초와 물은 1대1로 넣어준 후 반찬통의 뚜껑을 닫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 방치해 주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식초의 산성이 반찬통에서 나는 냄새를 중화시켜 주는데 도움을 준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 수세미와 주방세제를 이용하여 꼼꼼히 씻은 후 말려주면 끝! 두 번째 방법은 설탕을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반찬통에 설탕과 물을 1대2 비율이 되도록 해서 섞어주세요. 그 다음 1시간 이상 일정 시간 경과 후 내용물을 버리고 깨끗이 씻은 후 말려주면 끝! 이 두 가지 방법은 다들 흔히 알고 있는 방법이었는데요. 반나절 이상 시간이 걸린다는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간도 좀 더 단축할 수 있고 더 효과적인 방법, 이우아여사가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 락스. 흔히 락스는 몸에 안 좋다, 위험하다는 인식이 있는데요. 물론 잘못된 방법으로 락스를 사용하면 유해할 수 있으나 올바르게 사용하면 안전합니다. 락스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저는 과일과 채소의 살균 소독도 가능한 유한 땡땡 레귤러 제품만 사용하는데요. 과일과 채소를 살균 소독하려면 정확한 용량으로 물과 희석해서 사용해야 하듯이 반찬통에서 나는 냄새 제거 또한 정확한 용량으로 물과 희석해서 사용하시면 된답니다. 먼저 반찬통을 주방세제로 깨끗이 씻은 후 반찬통이 담길 만한 큰 용기를 준비해 주시고요. 락스를 넣기 전에 물을 먼저 부어주셔야 하는데요. 차가운 물을 반찬통이 잠길 만한 정도로 담아주고 통의 뚜껑으로 하나에서 하나 반 정도 넣고 잘 섞어준 다음 반찬통을 담가준 후 5분 정도 방치해주세요. 그 다음 맑은 수돗물로 헹구고 건조해주면 끝! 지금까지 반찬통 냄새 제거 꿀팁 3가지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